차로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미국 고속도로고요. 운전한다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 좌측에 이제 미국 차들 보면은 이 낮인데도요, 헤드라이트 켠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낮에도 헤드라이트 켜도록 권고하고 있는 그런 나라여서 그렇다라는 거고요. 저 앞에 설산 보이시죠? 그 시차도 있고 했는데 저런 설산을 보고 운전하니까 피로도가 확실히 낮았습니다. 이 도로를 딱 넘으면 뭐가 보일까? 이런 생각들이 들거든요. 그래서 또 이게 다른 앵글이잖아요. 다른 각도에서 또 저 산을 보고, 그러니까 지금 이 산이 북미 최고봉입니다. 가장 북미에서 최고 높은 데날리 산인데요. 여러 각도에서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cemetery, 갑자기 묘지가 등장합니다. 왜 묘지가 등장할까요? 가만히 보시면 태극기가 있죠. 고상돈 산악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신 분이신데요. 그 고상돈 산악인께서 에베레스트 산 다음에 이 데날리 산을 등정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도전 정신을 기리기 위해서 이곳에 묘비가 있고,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직접 찾아뵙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제 저 데날리 산을 조금 더 이제 다른 각도로 보기 위해서 다시 이제 북쪽으로 이제 차를 타고 가는 모습인데요. 정말 저 산을 여러 각도에서 보는 게 되게 좋았어요.
와우, 보이시죠? 눈이 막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예, 이 지금 주차장이 눈이 쌓여가지고 차가 못 들어와서 걸어왔고요. 보이시죠? 데날리입니다. 예. 예. 여기 쭉 보이시죠? 보면 여기 가운데 지금 구름 껴 있는 것 중에 큰 쪽, 오른쪽으로 구름이 이렇게 걸쳐 있는 저기가 데날리고요. 6,000m가 넘는 북미에서 최고봉입니다. 그리고 설명을 보니까 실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멀리 있다. 눈이 착시를 일으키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저 산을 보고 다시 앵크리지 쪽으로 방향을 바꿔서 내려오는데 하여튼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저 설산들 보면서 또 친한 후배랑 살아가는 얘기, 여행 이야기, 정치 이야기 그렇게 하면서 로드 트립을 쭉 해서 앵크리지로 앵크리지로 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 이게 알래스카에서 볼 수 있는 독특한 풍경인데요. 저기 설산, 그리고 여기 지금 물이 흘러가고 있죠. 습지, 그리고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걸어 다닐 수 있는 길. 그래서 설산을 보면서 평지를 고요하게 걸을 수 있는 이러한 길도 알래스카에는 있습니다. 어제 갔던 빙하 마타누스카, 알래스카의 육지에 있는 빙하 중에서 제일 큰 게 마타누스카였죠. 자, 여기 보이는 이 호수가 마타누스카 호수입니다. 이 호수를 거닐 수 있는 이런 트레일들이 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알래스카의 자연 호수를 보면서 거닐어 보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여기 잔잔한 호수 물결은 보셨죠? 그리고 저기 지금 설산, 아마 윙 하는 이런 소리들 아마 들리실 텐데요. 경비행기들이 저 설산을 보기 위해서 날아다니고 있는데요. 저희는 저 탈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타기로 했습니다. 우리 동료가 나는 걸 무서워해서, 작은 비행기. 근데 그것보다도 너무 비쌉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경비행기에서 설산 보는 건 하지 않고요. 다만 보시다시피 이 천연 호수에 설산이 있고 이 잔잔한 물결을 보면서 이렇게 우리 이 길을 거닐 수 있는, 이거 뭐 한 바퀴 돌면 한 시간도 채 안 걸릴 것 같은데요. 또 알래스카에 5월 초에 오면 이런 묘미도 있습니다. 화면 한번 쭉 보시죠. 자, 이제 이 호수에 왔는데 이 물이 얼마나 차가울까요? 우리 저기 설산 보이죠? 예. 그래서 직접 한번 손을 넣어 보겠습니다. 오! <laughs> 굉장히 찹습니다. 한 번 더. 오! 예, 역시 알래스카입니다. 굉장히 물이 차갑습니다.
예, 호수에서 여기가 아주 view가 좋네요. 저 설산이 정확하게 정면으로 보이고요. 이 고요한 호수. 그리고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지만 저기 뭔가 거위 같은 게 지금 움직이고 있죠. 예, 평온한 알래스카의 호수입니다. 설산도 보고 호수도 보고 좀 속세를 벗어나서 좀 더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아, 저 앞에 바다와 설산을 같이 보고 계십니다. 로드 트립의 또 묘미죠. 지금은 알래스카 시내는 비가 조금 내렸는데요. 근교로 나오니까 또 비는 안 옵니다. 오늘은 알래스카 대자연을 조금 더 맛보기 위해서 트레킹을 하려고 합니다. 네, 자, 이게 참 운전의 피로도를 싹 가시게 하는 풍경입니다. 오른쪽에는 바다, 그리고 바다 건너 설산을 볼 수 있고요.
네. 자, 이게 이제 바다입니다. 바닷물이 이렇게 길게 이렇게 들어와 있고, 여기 보면 철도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앵크리지 수워드로 가는 이 철도를 이용하는 길, 그리고 옆에 자동차를 이용하는 길이 매우 매력적인데요. 철도는 여름에 아주 짧게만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철도 기차는 못 탔고요. 대신에 이제 차로 갔는데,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바닷물들이 쭉 들어오는데 앞에가 저런 설산에 지금 이 바닷물이 계속 안쪽으로 오는데 유속도 크죠. 지금 저희가 이제 폭포를 찾아가고 있어요. 폭포. 그래서 요런 길을 지나서 폭포 들어왔는데요. 아마 현지 음성으로 다시.
어떻습니까? 좀 이렇게 차분해지고 <laughs> 뭔가 이렇게 좀 착하게 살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곳인데요. 한번 폭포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폭포 소리 들리시죠? 아유, 저희가 이제 폭포까지 갈 건데요. 이 지금 나무가지에 이걸 이끼인가요? 뭘까요? 예. 예, 지금 나무를 가만히 보시면, 예, 이게 또 상당히 좀 이국적인 풍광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 다 왔습니다. 이게 폭포 자체는 크질 않는데, 보시다시피, 이 상당히, 예, 뭔가 묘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 이렇게 좀, 아, 이런 게 자연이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이 색깔도 조화를 이루고 소리도 아주 우렁차고 멋집니다. 네, 저희는 이제 알래스카 버드밸리, 지금 새소리 들리나요? 자, 버드밸리 트레킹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예, 버드밸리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저 위에서 흘러내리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이 강물 소리, 물소리, 새소리를 들으면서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그 길이 바로 버드밸리였습니다. 아, 이 화면을 한번 봐주십시오. 큰 나무는 수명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 위에 또 새로운 생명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결국 이 자연이 어떻다라는 것. 나무가 수명을 다하고 수명을 다한 나무에 또 새로운 나무가 자라나고, 자연에 대해서, 우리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주 값진 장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저기가 이제 우리 앵커리지 시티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곳에 와 있습니다. 저 멀리 저 빌딩들 모여 있는 곳 있죠. 저게 앵커리지 다운타운이고요. 그 알래스카의 주도가 아니라 앵커리지는 뉴욕 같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알래스카의 가장 경제 중심 항구 도시이고요. 여기 보시는 이 만이 지금 바다입니다. 여기까지 깊숙하게 이렇게 들어와 있는 이런 부분이고요. 재밌는 거는 저기 산 꼭대기가 좀 이렇게 평평한 게 보이시죠? 예, 그래서 Flat Top이네요, 이름이. 평평한 톱. 저게 알래스카에서 등산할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입니다. 지금 여기가 5월 6일인데요. 아직도 이렇게 눈이 있어서 꼭대기까지 가기는 어려운데 아마 뭐 7월, 8월 이럴 때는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조금 시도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젠 차고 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Flat Top Trail 출발하기 위해서 아이젠 체인 감고 장갑 꼭 끼고 이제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뭐 꼭대기까지는 힘들 것 같고요. 일단 한번 올라가서 얼마나 더 갈지를 판단해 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지금 체인 감고 산에 온 게 얼마 아닌지 기억이 안 날 정도입니다. 자, 와, Flat Top 보입니다. 보십시오. 와, <laughs> 저기 보이십니까? Flat Top. 아, 야, 지금 여기 시간으로 오후 4시인데요. 눈은 많이 쌓여 있는데 그렇게 춥진 않아서 등산하기는 아주 지금 좋은 날씨입니다. 야, 저게 말로만 듣던 Flat Top이네요. 와, 야, Flat Top 보입니다. 아, <laughs> 이거 보십시오. 이거, 와, 와. <laughs> 네, 어제 Flat Top 정상을 못 간 게 너무 아쉬워서 오늘 다른 루트로 Flat Top 정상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Let's go!
예, 플랫톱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 눈이 많이 쌓여 있죠. 예, 군데군데 이렇게 눈이 쌓여 있고요. 지금 5월 7일인데 이곳 시간으로 10시 20분이거든요. 근데 뭐 우리 한 가을 날씨, 그래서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저기 왼쪽으로 보시면 바다, 그리고 바다 건너 설산 보이시죠? 저걸 보면서 플랫톱을 올라가는 이 매력. 이게 또 앵커리지에서 차로 한 30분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예. 이렇게 개를 데리고 오는 분들도 계시고 아주 멋진 전망을 가진 그런 trail입니다. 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Hello.
Hello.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se, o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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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f. Let's go. Go. Come on. Sorry.
오케이.
They are excited. Excuse me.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플랫톱, 평평한 꼭대기. 산 이름답게 flat합니다. 꼭대기가. 여러 산을 저도 다녀봤지만 이렇게 평평한 정상은 정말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앵크리지에 있는 플랫톱 산 정상입니다. 여기가 1000m 조금 더 되는 곳인데요. 보시다시피 이 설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를 타고 어느 지점까지 와서 걸어오는데 한 2시간 정도면 되는 거리인데요. 아까 중간에 화면에도 나왔지만 저기 보이는 그 눈 사이에 생긴 길을 따라 걸어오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설산을 어떠한 부담 없이, 뭐 전혀 고도에 따른 어려움 이런 게 없습니다. 어지럼증이나 이런 게 없어. 뭐 1000m 정도니까요. 근데 이걸 그냥 차분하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낮 12시인데요. 그렇게 춥지도 않습니다. 우리나라 한 가을 정도 되는 날씨에 이렇게 설산을 만끽할 수 있는 이런 곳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혹시나 앵커리지에 오시게 되면 하루 정도 날을 잡아서 이게 평평한 꼭대기산, 플랫톱 산을 한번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부담 없이 알래스카의 산에서 지금 설산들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플랫톱산 정상입니다. 네, 이제 하산길입니다.
우리 알래스카에 왔으니까 눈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어휴. 자, 눈을. <laughs> 아, 시원합니다. 여기 등산할 때 좋은 거는 물이 떨어지면 바로 눈을 먹으면 된다는 거. <laughs>